아니, 나 막 나랑 섹스도 하고 멀 때는 포식도 하고 그리고 오빠가 실도 해주고 바지도 넣어주는데 딜도 산다고 하니까 나 되게 서운했단 말이야. 근데도 자기가 사고 싶다고 해서 산 건데 넣어주려고 하고 있었는데 내 거에 넣으려고 했던 거야? 아, 진짜? 내가 싫다고 했으면. 모르겠어. 반반이야. 무서운데? 그럼 잠깐만. 야, 뭐 이렇게 진짜 같이 만들었냐? 여기 귀까지만 넣어? 어, 귀두까지만 넣어야 돼? 어, 그리고 오빠가 아프다고 하면은 손가락으로 바꿔줘? 어, 약속이야? 어, 알겠어. 벌려? 다시 벌려? 오금 잡아, 양쪽? 이렇게? 벌려?